금강반야바라밀경 제삼십일, 삼십이 분. 제삼십일 분 지견을 내지 않음, 지견불생분. 수보리 약인언, 수보리야 만약 어떤 사람이 말하길 불설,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부처님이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을 설했다고 한다면 수보리 어이우나 시인 해야 소설의부, 수보리야 어찌 생각하는가? 이 사람은 내가 설한 뜻을 이해했다고 하겠는가? 불야세존, 시인 불해열의 소설의 하이고 아닙니다 세존이시여. 이 사람은 여래께서 설한 뜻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세존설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세존께서 말씀하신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은 즉 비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곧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이 아니라 시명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그 이름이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일 따름이기 때문입니다. 수보리 발 아뇩다라 삼먁 삼보리 심자, 수보리여 아뇩다라 삼먁 삼보리의 마음을 일으킨 사람은 어일체법 응여시지 여시견 여시신해 일체의 법에 대해서 마땅히 이와 같이 알고 이와 같이 보고 이와 같이 믿고 깨닫되 불생법상, 법상을 내지 않는다. 수보리 소원법상자, 수보리야 말한 바 법상이라는 것은 여래설 즉 비법상, 시명법상, 여래가 설하기를 곧 법상이 아니라 그 이름이 법상이니라. 제삼십이 분 응신과 화신은 진실이 아니다. 응화비진분. 수보리 약유인 이만무량 아승기세계, 수보리여 어떤 사람이 한량없는 아승기세계를 가득 채운 칠보 지용보시, 칠보를 가지고 보시에 쓴다고 하자. 약유 선남자 선여인 팔보살 심자, 만약 보살의 마음을 일으킨 선남자 선여인이 있어 지어 자경 내지 사구게 등 이경을 지니되 사구게만이라도 수지독송 위인연설 기복승피 받고 지니고 읽고 외워 다른 사람을 위해 연설해 준다고 하자. 그러면 이 복이 저 복보다 더 뛰어나다.
운하위인 연설 불취여상 여여부동. 어떻게 사람을 위해 설명해 줄 것인가? 상에 집착하지 말고 여여이 흔들리지 말지니라. 하이고 일체 유위법 여몽환 포영. 왜냐하면 일체의 유위법은 꿈이요 헛개비요 물거품이요 그림자요. 여로영여전 응작여시관. 이슬 같고 번개불 같은 것이니 응당 이와 같이 볼지니라. 불설시경이 장로수보리. 부처님께서 이 경을 설에 마치시니 장로수보리 급제 비구 비구니 우바세 우바이 모든 비구 비구니 우바세 우바이 일체세간 천인 아수라 그리고 모든 세간의 천신 사람 아수라가 문불소설 개대환희 신수봉행. 부처님께서 설하신 바를 듣고 모두 크게 환희하며 이를 받고 받들어 믿고 행하였다.